뭐 하는 거예요?
인터뷰할 거예요. 올 필요 없어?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생각보다 잘하는 언니들이 되게 많았어요. 최근에 시합 많아져가지고 훈련을 좀 쉬었는데 친구들이랑 언니들 잘하는 모습 보고 영상 다른 언니들 거 다 보면서 더 배우고 언니들 따라서 더 가야 되겠다는 생각했어요. 여기는 나이 제한이 없잖아요. 그래서 막 국가대표 했다가 은퇴한 언니도 만나서 완전 차이가 달랐어요. 이게 되게 그 언니들 머리 어깨 있는데 제 머리가 있었어요. 그 언니들처럼 잘해지고 싶어요. 저희 감독님보다 잘해지는 거예요. 이동민 감독님. 감독님이 자꾸 밥 먹을 때마다 다 이번 생에는 틀렸다고 하는데 이번 생에 감독님보다 잘해질 거예요. <laughs> 이번에 처음 들어왔는데 친하게 지내게 해줘서 고맙고 그리고 많이 부족한 나랑 같이 경기 뛰어줘서 고마워.
안녕하세요. 헤라 52번 디펜스 김다울입니다. 약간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 그래도 잘한 점도 있고 뭔가 애매한 시합이었던 것 같아요. 슛을 쏴야 되는데 슛을 막 흘리고 패스를 줘야 되는데 이상하다 막 패스 줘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고 체격 차이가 나니까 제가 세 발자국을 가면 언니는 두 발자국 안에 퍽을 따라잡으러 가니까 좀 어려웠어요. 적극적이고 슛 잘 쏘고 골 많이 넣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언니들, 동생들아, 나랑 같이 뛰어줘서 고맙고 같이 해줘서 고마워.
안녕하세요. 저는 헤라팀에 지금 뛰고 있는 김지아라고 합니다. 중학교 1학년이고 디펜스입니다. 대회를 하기 전에는 중학교 올라오면서 운동도 별로 안 해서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 이번 한돈배를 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일단 체력이 좀 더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더 많이 스케이트를 타면서 하키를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는 사람도 별로 없어서 많이 힘들었긴 했는데 올해는 새로운 친구들 많이 와서 더 많이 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지금 청소년 대표가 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열심히 할 겁니다. 이번 대회 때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결과가 좀 아쉬워도 다음에 수원시장배랑 소양강배 많이 남아있으니까 더 열심히 해보자. 화이팅!
저는 목동 허리케인 팀 29번 김유은입니다. 저 디펜스 하고 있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뛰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디펜스 할 때 실수를 했던 부분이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작년에는 아마도 막내였어가지고 조금 돋보이지 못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더 돋보인 것 같아서 좀 더 뿌듯합니다. 작년에는 많이 끌고 나가지도 못하고 퍽도 많이 못 잡았는데 오늘은 이번 한돈배는 좀 더 퍽 많이 잡은 것 같고 그리고 좀 더 많이 활동한 것 같아서 좀 좋습니다. 꼭 청소년 대표가 되고 아이스하키 국가대표가 돼서 대한민국을 더 돋보이게 하고 싶습니다.
머리 한번 볼까?
이렇게.
네.
안녕? 안녕하세요. 어벤져스 걸스 A팀 74번 김가윤입니다. 이번에 처음 나왔는데 되게 재밌었고 같은 팀 친구들 너무 잘해줘서 좋았습니다. 남자들이랑 할 때는 좀 뭔가 주눅드는 것 같은데 여자 팀에서 여자들끼리만 하니까 좀 더 파워풀하게 해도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팀 멤버들이 제일 좋았던 점인 것 같고 아쉬웠던 점은 일단 1승밖에 없었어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아쉽게도 제주도 살아가지고 서울에서 하는 것만큼 링크장이 많이 없기도 하고 기회도 좀 적지만 제주도에서도 열심히 해서 더 재밌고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이번에 처음 한돈배 하면서 같은 팀 합류하게 됐는데 만난 지 얼마 안 돼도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마웠고 경기 때 실수해도 다들 서로서로 챙겨줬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사랑해.
잠깐만요.
괜찮아. 지금 딱 좋아.
네.
가리면 안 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어벤져스 A 포워드 79번 신하원입니다. 뭔가 잘했던 부분도 있는데 아쉬웠던 부분이 좀 많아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옛날에는 퍽 치고 많이 못 나갔었는데 이번에는 많이 치고 나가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경기하면서 스코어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몸싸움에서 지지 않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어벤져스 A팀 78번 구소담입니다. 이 대회를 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요. 이번 기회로 인해 이제 꿈나무 선발 됐으면 좋겠어요. 주말 리그는 일단 뭐 이제 남녀 홍상이니까 뭔가 더 중요하게 임한다. 뭔가 이제 책임을 져야 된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여자 리그는 이제 제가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제 여자애들이니까 뭔가 되게 경기가 되게 조용하달까? 뭔가 반면에 되게 뭔가 이제 주말 리그에서는 막 넘어지면 사과도 안 하는데 막 이제 여자 리그에서 사과하고 서로 챙겨주고 그런 게 좀 다 차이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완전 만족합니다. 저희 어벤져스 A팀이랑 그 타이거 셀렉트랑 경기할 때 언니들이랑 뛰게 돼서 되게 U18 언니들도 있었고 청소년 대표 했었던 언니들도 있어서 그 점에서 완전 너무 뭔가 되게 애국심이 있는 느낌이 들었달까요? 그러니까 제 플레이는 이제 저 언니들처럼 본받아야 되는 느낌으로 열심히 뛰었어요. 엄청. 저만 성장하는 게 아닌 팀 모두가 성장하는 선수로 성장하고 싶고 이제 저와 이제 모든 아이스하키 이제 선수들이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미래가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벤져스 A팀 이번에 2024 한돈배 아이스하키 리그 정말 수고했고 감독님, 코칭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그리고 제주도에 계신 저희 코치 비, 그다음에 이흥기 감독님, 김태희 코치님, 조정아 코치님, 제가 꼭 꿈나무 돼서 제주도 갈게요.
안녕하세요. 제주 브랭스톰 아시아 재학 중인 중학교 1학년 구해담입니다. 이번 대회 한돈배를 제가 처음 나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정말 많이 기다린 만큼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많은 추억들도 있었고 그만큼 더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제주도에서 처음 시작해서 한 3년 된 것 같습니다. 제주도는 아무래도 아직 하키를 많이 시작한 사람들도 없고 다 실력이 비슷하다 보니까 막 이렇게 스피드도 빠른 게임이랑 실력이 완전 완전 너무 대단한 선수들과 뛰어볼 기회가 없었는데 여기 위에 올라와서 대회를 해보니까 완전 많은 선수들과 많은 것을 되게 배우게 된 계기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디펜스인다만큼 항상 무실점을 <laughs> 되게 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포워드한테 패스도 잘 주고 뭐 제가 기회가 있으면은 제가 퍽을 갖고 나가서 골도 넣을 수 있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원시청 너무 힘든 팀이었어요. 이번에 제니스 어벤져스 걸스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제니스 어벤져스로 나오게 해주신 이유 감독님과 저희 제주도에 계신 이용기 감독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팀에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준 모든 멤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